본 영상은 이천이십 년 하반기 피아노 콩쿠르를 준비하시는 선생님들 대상으로 한 오프라인 세미나를 녹화하여 영상으로 편집하였습니다. 자막 처리가 없더라도 반복해서 여러 번 살펴보시면 레슨하시는데 깨알 같은 꿀팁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오른손 노래 긴 소리죠? 자, 긴 소리니까 위에서 꾹 누릅니다. 단단한 새끼손가락으로. 자, 근데 이때 제가 이 오 번이 이렇게 반드시 놓고 치면은 이 소리가 안 돼요. 자, 우리가 이게 태권도 벽돌 깨기지. 벽돌 깰 때 어떻게 깨죠? 벽돌 깰 때. 자, 이렇게 깨죠. 우리가 피아노 칠 때 선생님들 손 모양 이렇게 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큰 소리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그 소리를 못 내.
음, 못 내요.
못 내, 절대. 그게 벽돌을 깨는, 태권도 벽돌 깨는 손으로 그러다가 밀어가. 시간이 많잖아. 자, 여러분 똑같아도 괜찮아요. 자, 근데 벽돌을 깨는데 이 소리를 때리면 안 돼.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어, 때.
얘를 때려버려.
자, 누르면서 손가락은 아래로 들어가고, 자, 손목이 올라오면 안 때려.
눌러라.
그러니까 멈춰있지 말고 손목, 문제는 손목이 올라오면 돼.
응, 손목 올라오면.
그렇게 쳤다가 손목이 올라오면 소리가 쏘리. 자, 그 벽돌 깨는 손을 썼다가 손목이 올려요. 미까지. 자, 그 다음에 도솔솔솔은 왠지 시끄럽죠. 자, 그래서 솔을 십, 어, 만약에 우리가 <clears throat> 십으로 두면 솔솔은 한 칠 정도로만 칩니다.
응.
왼손이 오니까. 자, 그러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그 불꽃놀이. 불꽃놀이가 올 때 처음에는 뻥 이렇게 화려하게 터지다가 뒤에는 밑에는 어때요? 이렇게 가늘게 떨어지죠.
제자. 응.
그 솔솔은 불꽃놀이가 뻥 터져서 솔, 미, 도, 솔, 솔, 솔 이런 느낌인데 이제 손, 소리는 나오는 거죠. 근데 이걸 이렇게 다 치거든.
응. 응.
그래서 불꽃놀이가 탕.
<laughs> 너무 공감해.
그래갖고
너무 공감한다고 우리가 <laughs> 교수님.
네, 그죠? 너무 많이 가르쳐봐서 이제 애들이 다. 응? 자, 그래서 이거를 힘 빼고 이제 근데 그 다음 돼요. 얘는 아까 우리가 우리 지난 시간 얼마나 열심히 공부했어요. 제가 영상이 진짜 열심히 가르쳐줬더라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똑같아요. 똑같은 거 나왔네. 줄였다가 높은 데 있죠? 잘 누르고 down up 나네. Down up. 밑에 팔꿈치 흔들면 이제 팔꿈치 흔드는지 안 흔드는지 봐봐. 얼마나 많이 흔들고 있는지. 손가락으로 맞춰야 됩니다. 마무리 붙이고 톡톡 딱 톡톡톡톡 짠. 선생님 여기 또 나왔다. 봐봐봐. 정선생님.
응. 톡톡톡.
이게 왼손만 나온 줄 알았더니 오른손도 나왔네.
응. 톡톡. 응.
톡톡톡톡 짠.
톡톡. 자,
여기는 따로 딱 따로 독립적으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아, 여기 오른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일, 이, 삼, 사, 일, 네 개 치고 두 착 이거 하셔가지고 왼손 아까 아래 왼손을 완벽하게 해놓은 다음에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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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오른손이랑 맞출 때는 또 그렇게 맞춰야죠. 그러다 보면은 조금 삐걱삐걱 하다가 이제 거기에 감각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자, 이거 이런 소리 주의하시게요. 이렇게 콕 찢지 않고. 자, 오늘 또 중요한 거라 제가 이거는 한 번만 더 이야기하고, 우리가 소나티네에 <clears throat> 소나티네에 마무리를 해야 될 소리들이 있어요. 마무리, 발레. 자, 근데 여기서 제가 방금 뭐라고 했죠? 마무리라고 했죠.
응.
Up인데 그 up이 down up 중에서도 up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up이 긴데 up하고 좀 다르지, down up과는. 그런데 우리가 소나티네에 이렇게 프레이즈가 끝나면서 사분음표로 이렇게 끝나는 게 있고 프레이즈 이렇게 하면서 소나티네에 이런 게 많이 나옵니다, 선생님들.
응.
그러면 이게 긴 소리야. 이게 긴 소리야. 매칭 톤. 마무리. 마무리. 제가 이 말을 정말 많이 써가지고 마무리를 잘 시킨 놈들은 막 금상 타고 일 등 나오고 막 그랬지. 마무리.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선생님 이 마무리를 안 하면 어, 옛날에 옛날에 왕자와 공주님이 살았습니다.
음.
왕자와 공주님은 이렇게 말하는 음악이 돼버리고요. 마무리를 잘하면 옛날에 옛날에 왕자와 공주님이 살았어요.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입체적인 노래가 돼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하나가 전체적인 음악을 분위기가 돼버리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치는 거랑, 자, 근데 악보상으로는 똑같죠. 우리가 톡톡톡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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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이랑 왜 이렇게 해놨는가 몰라. 그냥 이 작곡가들이 뭐 뭔가 좀 다르게 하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 조금 비슷하게 하면서 다르게. 그래서 자, 오른손 길게 준비, 준비, 준비. 손가락 두 개가 정확하게 접시 들듯이 정확하게 가 있니? 이렇게 딱 가 있니? 딴, 딴, 가 있니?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붙이고. 자, 이때 덤블링을 좀 탑니다. 덤블링 어떻게 하지? 손목으로 타야 돼. 시작. 손가락. 덤블링 타. 붙이고 점프. 준비하고 점프. 여기서 준비하고 또 이제 이게 아니라 누르고 지붕 세우고. 자, 날아갈 때 어떻게 날아갈까? 아까 포수가 총을 빵 쏘면 새가 어떻게 날아갈까?
놀라서.
놀래서 날아가는데 비행기는 그렇게 못, 못 들 것 같아.
음,
근데 새는 그게 가능한 것 같아.
음.
이렇게 봐봐. 새가 멀리 비상을 하려면요, 다리에 힘을 딱 주고 이렇게 올라가지.
생각이 다리를 음, 음, 음,
멀리 비상하려면. 근데 이런 거 아니지. 그래서 이 손가락이 새의 다리야.
음, 음,
다리에 힘을 주고 붙이고 이렇게 점프죠.
음, 쫙 그렇지.
새가 그때 포수와 총을 빵 쐈을 때 새가 어떻게 날아가나 상상을 하기 위해서 이게 힘이 없이 이렇게 날아가요.
붙이고 좀
그러기도 하고 이제 또 뭐 점프라는 것은 높이 뛰는 거니까. 근데 이게 건반에 딱 붙, 붙어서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소리가 빠지니까. 그 다음에 발레 잘 누르고 잘 누르고. 이게 우리가 이게 또 하행이잖아요. 선생님들 봐봐요. 이게 아니라 그대로 적용됩니다. 여기도 그냥 치지 말고 올라가잖아요. 하행, 상행이죠. 들리게. 상행, 하행, 상행, 상행. 공을, 공을 던지시오. 그리고 아까 이제 그거 떨어뜨리기. 떨어뜨리고 떨어뜨리고 떨어뜨리고. 자, 지금 제가 좀 약간 과장된 동작으로 보여줬어요. 속도가 났을 때는 붙이고. 자, 여기서 좀 매력적으로 붙이고 톡 튀어.
안 돼, 안 돼. 그치. 허리가 아픈 게 좀
지금 선생님.
상행하행. 그럼 선생님들이 이게 상행하행 스케일을 할 때는 빨리 치지 말고 제가 방금 느리게 보여줬잖아요. 트릴은 건반 가까이서 육 도 들리게, 육 도 들리게 두껍게 해야지. 조금 더. articulation이 달라졌죠? 발레. 자, 이런 식으로.
한 거보다 육도 소리를 더 조금 두꺼워야 돼.
조금 더, 그러니까 좀 더 두꺼워야 돼. 선생님 봐봐. 여기서는 약간 메조 포르테 정도. 그런데 낙하 속도를 좀 빨리 하면 돼요. 렐레보다는 렐레. 빨리. 여기는 그러니까 육 도는 질량이 들어가면 안 되고 속도로, 속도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질량이 들어가서 포르테가 나와야 되고.
속도로.
예. 그 질, 속도와 질량에 대해서 공부를 우리가 앞으로 좀 많이 할 거예요. 셈여림에 따라서 속도라는 것은 뭐고 질량은 뭐다 이런 거.